요번 거는 좀 문장을 봐야지 해석을, 그래서 저 이해를 좀 쉽게 할 수 있어서 다 판서를 좀 하고 시작을 했어요. 우리가 문장의 뼈대 구조가 주어 동사 이렇게 얘기했는데 주어에 다양한 것들이 나오잖아, 그치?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그냥 명사, 상당, 어구 이렇게 나오지요. 그러니까 명사에 해당되는 두 단어 이상이 주어 자리에 나올 수 있다 이거야. 여기서 학생들이 의외로 많이 틀립니다. 자, 예문을 볼까요? 주어 자리에 to부정사가 나왔어요. To teach students. 저거 해석하면 어떻게 돼? 어? To teach students. 주어 자리에 나온 건 명사 취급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학생들을 가르친다는 것. 그런 말이지. 학생들을 가르친다는 것은 not so easy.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여기서 학생들이 어? 여기 동사 바로 앞에 복수 나왔잖아. 그래갖고 이제 are를 선택한다 이거야. 근데 이 문장의 주어는 students가 주어가 아니잖아. 뭐가 주어예요? 가르친다는 것. 요게 주어잖아. 이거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목적어지요. 준동사가 주어이면 그건 단수 취급하는 거지. 그래서 당연히 is를 선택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avoiding bad habits is냐 not이냐. 이것도 not easy 이렇게 치면 avoid가 피하다 그런 말이지요.
아시라고요?
아이고. 그러면 나쁜 습관들을 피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지. 근데 이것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학생들이 동사 바로 앞에 이렇게 s 들어있어서 복수 나와가지고 그냥 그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주어로 착각한다 이거야. 여기도 avoiding 얘가 동명사고 그 뒤에 bad habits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목적어지요. 단수 취급해 복수 취급해 여기서는 그러면 이거 주어가 지금 단수야 복수야? 단수지. 그냥 고개 끄덕, 야 내가 지금 단수냐 복수냐 그러는데 고개 끄덕거리면 어떻게 하자는 얘기냐? is 선택해야지 is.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연결사 플러스 주어 동사 나왔네요. 연결사 플러스 주어 동사. 그리고 얘가 다 주어 자리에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that he's honest. 그가 정직하다는 것은, 그가 정직하다는 것은 not true 그러면 사실이 아니다 그랬지, 그치? 이게 문장이 길다고 복수가 <laughs> 아니잖아요. 연결사 플러스 주어 동사, 종속절 전체가 주어이면 그거 단수 취급한다 그런 얘기야. 그 사람이 정직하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그런 말이지. 그 다음에 우리 항상 연결사 나오면 마지막 명사까지 묶으라 그랬잖아. 그렇죠? 종속절이 어디까지가 종속절인지 매듭을 져야 정확하게 주어 파악이 되는 거지. 그래서 people 한 다음에 who부터 관계대명사 이후 어디까지? Have passions for their work. 그들의 일에 대해서 passion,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늘 성공적입니다. 그럼 여기서 또 마찬가지야. 어? 동사 앞에 work 단수 나왔네? 그렇게 해갖고 이제 수의 일치를 선택하는 학생들이 꽤 많다는 거야. 지금 여기 who 이하는 얘를 꾸며주는 종속절이고 이 문장의 주어는 people이지요. people. 주어가 복수니까 당연히 are를 선택해야지. 동사 바로 앞에 나오는 명사가 단수냐 복수냐를 가지고 선택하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the belief, 이거 형용사절이 아닌데, 이거는 동격이야, 동격. 자, 여기도 믿음 그랬습니다. 어떤 믿음이냐면 Men are less emotional than women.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덜 감정적이다, 덜 감성적이다 라는 뭐라고? 믿음. 여기 that절 이후는 동격입니다. 동격. 이해합니까? 추상명사 뒤에 나오는 that절은 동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도 있잖아요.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덜 감성적이다라는 믿음은 is냐 not이냐 true, 사실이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보니까 바로 앞에 지금 뭐가 나왔어? Women 나왔잖아. <laughs> Women. 얘가 주어가 아니거든? 뭐가 주어라고?
The belief. 얘가 주어지, 얘가. 단수지요. 그러니까 당연히 is를 선택을 해야 된다. 수의 일치가 생각보다 되게 헷갈립니다. 그 선생님이 이제 수시 내용 파악하라 그랬고 시제일치는 좀 했잖아, 그동안. 근데 수의일치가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될 게 많다고. 그 다음에 이 말은 사실인 것 같아요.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덜 감성적이다라는 건 사실이 아닌 것 같아요. 나는 집에서 드라마를 안 봐요. 왜 안 보는지 알아요? 드라마에서 누가 울잖아. 어? 드라마에 출연하는 사람들이 사극도 그렇고 현대극도 그렇고 울잖아요. 아니, 나는 근데 이게 좀 약간 내가 좀 뇌가 이상한 것 같아. 그냥 눈물이 나와. 그냥.
아, 그런 사람도
그리고 조금 더 슬퍼지잖아요? 그러면 그냥 소리가 나와. 이렇게.
아, 네.
그래서 집에 가면 무조건 내가 예능만 봅니다. 예능. 어? 그 와이프가 놀려. 또 시작이야. 그리고. 아, 애들도 울려. 아, 아빠, 우세요? <laughs> 야, 엄마 뭘. <laughs> 근데 학원에서 이제 막 타입 작업할 때 드라마 보거든요. 어떻게 그거 보다가도 울어. 근데 감성이 좀 되게 좀 여려요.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가 내 감성을 잘 이용했으면 지금 갑부가 돼 있을 텐데, 어? 내 감성을 이렇게, 감성적 특성, 이 사람은 약간 그런 특성이 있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거를 좀 나름 인정을 하고 그걸 잘 이렇게 배려했으면 좋은데, 잘 배려를 못 해주는 것 같아. 나도 그만큼 와이프를 잘 배려를 못 하는 것 같고.
음.
되게 멋있는 남편이 되고 싶었는데 그 부분은 현재까지를 볼 때는 좀 낙제 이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니까 나는 어떤 부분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계속 뭔가를 채우지를 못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것들이 서로 잘 맞는 사람이 이제 가정을 이루면 정말 평생 행복할 것 같다. 근데 아마 우리나라에 잘은 모르겠는데 결혼한 사람들 한 100명 놓고 다시 태어나도 같이 만나서 행복하게 사시겠습니까? 이걸 따로따로 물어보면 난 다시 살 것 같다. 몇 프로나 될까? 어? 각자 따로 만나가지고 각자 따로 결혼해서 하면은 생각보다 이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응? 생각보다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는 그런 쪽에 교육이 너무 안 돼 있어. 무슨 얘기냐면 인간의 본성이나 본질을 좀 이해하는 교육이 필요해요. 또 인간 본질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여자는 되게 어떤 성향이 있다. 남자는 어떤 성향이 있다. 그 남자들도 배워야 돼. 이게 아니 내가 말이야. 근데 그 내가라고 하는 내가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 거거든. 그러니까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가 아니라 그런 영향을 받아서 내가 그런 사람이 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 옳다 그르다를 판단할 만한 다른 가치관에 대한 비교치가 없었어요. 다시 말하면 인간으로서 본질적인 나는 누구지? 어? 우리는 생각할 기회가 별로 없잖아. 나는 어디로 와서 어디서부터 와가지고 지금 이 길을 거쳐서 어디로 가게 될까? 아마 지금 니네가 생각하는 미래에 나는 이렇게 살 거야 라고 하는 지금 어른들도 다 한 번쯤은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길대로 계속 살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 이거예요. 내가 가끔 얘기했던 그 한양대 로스쿨의 법대 교수에 있는 걔는 대학 때부터 이제 교수가 되겠다고 했더니 교수하고 있으니까 걔는 그 길을 걷고 있는 거지. 걔도 사법고시를 패스하지 못해가지고 근데 <clears throat> 마냥 사법고시 공부할 수 있도록 집이 밀어줄 수가 없었어요. 걔도 한 번은 깨진 거죠. 선생님도 신학을 하겠다라고 했다가 그 길이 깨진 거잖아. 그랬다가 괜히 또 무역회사 들어갔다가 또 뭐 저기 뭐야 뭐 택시 기사 했다가 선생님 택시 기사도 했어요. 한 6개월 동안. 그 여의도 국회의사당 바로 건너편에 보면은 건널목 딱 건너자마자 첫 번째 그 건물이 금산 빌딩이라고 있어. 거기 6층에 선생님 사무실이 있는 창업도 했었어, 무역회사로. 결국 이제 자본금이 별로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결국 망했죠. 망한 다음에 진짜 돈이 없다 보니까요. 그렇게 없을 수가 없어요. 나 한강 무지 많이 갔어. 할 게 없어가지고. 아니 해외에서 막 와야 될 거 아니야, 누가. 내가 뒤질 만큼 다 뒤지고 연락 온 거 다 답신했는데 그냥 언제 무슨 연락이 올지 모르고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잖아. 그 혼자 이제 한강 그 배사장 한강 벤치 가갖고 걸어다니면서 어? 뭐 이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고 많이 걸어다녔어요. 그때. 아, 결국 이제 한 2, 3년 만에 완전히 손 들었는데 와이프가 다시는 무역회사 쪽으로 가지 마라. 가려면 나하고 헤어져. 내가 3년 동안 해외 지사에 있는 동안에 되게 힘들었나 봐. 외롭고. 아이하고 둘만 있으면서. 절대 무역회사 들어가는 건 반대야. 그래서 그쪽도 알아보지도 못하고. 버티다 버티다가 이제 살긴 살아야 되니까. 그때 이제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택시 운전이지. 이력서를 냈는데 난 또 거짓말하기 싫어가지고 거기다 있는 그대로 다 썼다. 아유, 이런 분들 많이 와요. 어? 대학 졸업하고 사장님 하시다가 어떻게 와서 택시 운전 하시겠어요. <laughs> 생각 다시 하고 오세요. 그러더라고. 나는 아무리 봐도 길이 없어. 그래서 그냥 할 테니까. 그리고 그냥 했어요. 새벽 2시부터. 어? 낮에는 좀 창피할 것 같아갖고 나 이미 그래서 일부러 야간에 <laughs> 하는 거 한 6개월을 했는데, 전체 인생으로 볼 때는 뭐 그렇게 나쁜 경험은 아니었는데, 그런 일도 겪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부침을 겪다가 어느 날 지금의 내가 돼 있는데, 또 앞으로 이제 10년 후나 20년 후에 나는 또 무슨 일을 하고 있을지 모르는 거지. 지금은 이렇게 분필가루 먹는 거 말고 또 무슨 일 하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몰라. 어? 너희들이 지금 중학교를 여기 나오고 다 왔다 갔다 학교 하잖아요? 너희들이 이제 앞으로 한 10년이나 20년 후에 너희들이 다니던 그 학교 앞을 벤츠나 볼보를 몰고 다 출근길에 거기를 지나가는 일을 경험할지도 모른다 이거야. 그럼 그때 무슨 생각이 드냐는 줄 알아요? 내가 3년 동안을 매일 여기를 등하교를 했던 데야. 근데 그때 내가 언젠가 이 앞을 고급 승용차라고 하는 그 차를 끌고 어디를 출퇴근하는데 지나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전혀 해본 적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고. 선생님이 그렇게 힘들게 마지막 그 사장으로서 무역회사에 있었던 그 앞을 내가 이제 그 서울에 상담하러 간다고 얘기했잖아, 그렇죠? 서울에 상담을 하러 갈 때 일부러 그 앞으로 갑니다. 루트가 여러 가지 있는데 국회의사당 앞쪽으로 이렇게 쭉 지나가요. 그때는 몇 년 전이야, 그때가 벌써 그때는 30년 전쯤 되는구나. 그 앞길은 똑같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어? 근데 그때는 내가 이 앞을 내 차를 가지고 사랑의 전화라는 그 상담센터에 누군가하고 상담을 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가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정말 단 1도 못했던 거지. 그건 몰라요. 일단 여러분도 되게 긍정적인 생각도 갖고 되게 비관적인 생각도 가져야 돼. 어차피 몰라, 우리는 어떤 일이 생길지. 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하는 일에 대해서 즐기고 재밌어 하고, 이렇게 이제 언니 만났잖아. 만만한 언니. 어? 깔깔대고 웃고 하는 거. 요거 하나하나가 다 진짜 행복이야. 어? 자, 보세요. 여기도 봅시다. A bag full of bills and coins. 자, 여기서도 지금 뭐가 주어인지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명사가 지금 나왔잖아. 가방 이렇게. 근데 가방 다음에 갑자기 형용사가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 full 앞에 뭐가 생략된 거냐면 which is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which is가 <coughs> 어떤 가방이냐면 지폐와 동전들로 가득 차 있는 어떤 가방이, 얘가 주어잖아. 그러면 단수니까 is를 써야죠. 그 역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수일치는 정확하게 주어 찾기예요. Letters from his family 그렇습니다. 여기도 전치사 나왔으니까 마지막 명사까지 묶으라 그랬지. 그러면 동사 바로 앞에가 his family 해갖고 단수가 나왔네. 그의 가족으로부터 온 편지들이, 주어가 복수잖아. 그러니까 일반 동사 뒤에 s나 es 붙이면 안 되는 거죠. 어쨌든 간에 주어와 동사의 간격이 멀면 멀수록, 주어와 동사의 간격이 멀면 멀수록 수의 일치 문제를 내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the right to vote. 이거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죠. 투표할 권리. 투표할 권리가 is a basic part of democracy. 민주주의의 기본 일부다. 그런 얘기지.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도치구문의 수의 일치 이렇게 나왔는데요. 영어는 주어 앞에 부정적인 말이 나오는 걸 싫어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not only로 어떤 문장이 시작했다 그러면 he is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지. 어떻게 나와야 돼? 도치가 돼야 돼, 이렇게. is he.
근데 지금 여기선 be동사를 써서 별로 안 어려운데 일반 동사가 <laughs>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do가 나오는 게 맞냐, does가 나오는 게 맞냐, 요딴 거 물어본다 이거지. 거기서의 수의 일치 조심하라는 얘기고, 또 영어는 주어 앞에 부사구가 나와도 주어가 도치가 됩니다. 도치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너희들한테 뭐라고 했냐면 전치사 나오면 마지막 명사까지 묶으라 이거야. 자, 여기 봐봐. Behind the buildings, 그 건물 뒤에 stand, 서 있습니다. The statue of a little mermaid. 작은 그 인어 동상이 서 있습니다. 그런 얘기지. 그럼 여기 buildings 복수니까 당연히 일반 동사 뒤에 s는 안 붙었지요. 이상하다고 못 느낀다 이거야. 그런데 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 Behind, behind, behind 전치사잖아요. 그럼 마지막 명사까지 묶어야지. 그 얘가 부사구야. 그래서 주어가 도치가 된 거예요. 어? 부사가 앞에 있을 때 도치가 될 때는 부조동사 같은 거 안 써. 우리 보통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일반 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갈 수 있어 없어 그럴 때 나갈 수 있다 그래 없다 그래. 의문문에서 못 나가잖아. 이게 특수구문에서 부사나 부사구가 주어 앞에 있을 때 일반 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일반 동사가 나간다는 것보다 주어가 뒤로 그냥 피했다라고 하는 게 <laughs> 맞아요. 그럼 여기서 뭐가 주어야? The statue, 얘가 주어야, 동상이. 알겠어요? 부사구가 주어가 될 수는 없잖아. 부사구는 문장에 뼈대구지 안 들어가는 건데. 그래서 얘가 단수이니까 stands라고 했어야지 맞다. 그런 얘기지. stands라고 했어야지. 그 다음에 영어에서 이거 일형식 할 때 많이 했죠? There is나 there are로 시작할 때 there 유도부사다 해석하지 않는다. 이때 나오는 be동사는 무조건 되고 있다라고 해석한다. 그리고 이 문장은 주어가 어디 있다고 그랬어요? be동사 뒤에가 주어라고 했지, 그치? 이거 어렵지 않은데도 어법에서 애들이 계속 틀립니다. 어? 그 다음에 only, so 등의 부사고 그랬는데 아까 여기선 지금 장소를 나타내주는 전치사구, 장소를 나타내주는 부사구 나왔는데 장소뿐만이 아닌 다른 부사구도 주어 앞에 이렇게 나왔어요. So rare. so가 부사구야. 그래서 주어가 어디를 갔어? Such an opportunity, 이런 기회라고 하는 주어가 뒤로 간 거예요. 단수니까 당연히 is를 써야 되는 거지.
주어가 이렇게 당연히 동사 앞에 주어가 있을 때 주어와 동사의 간격이 멀 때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정확하게 묶어주느냐를 가지고 단수 복수를 잘 판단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고, 여기서처럼 도치가 이루어질 때는 주어가 정상적인 위치에 있는 게 아니라 위치가 바뀐 거잖아. 어쨌든 간에 선생님이 문법 설명할 때마다 뭐라고 얘기해? 모든 문장의 뼈대 구조는 그러고 들어가지. 답변해봐. 이거 답변 못하면 진짜 니들 쪼다 아니면 멍청이 아니면 그 친척 주면 되는 거야. 모든 문장의 뼈대 구조는 주어 동사. 뼈대 중에 뼈대는 주어 동사야. 주어 동사 찾는 게 그렇게 어려워, 생각보다. 독해도 주어 동사만 제대로 찾으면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찾을 수 있어요? 주어 동사 찾는 거. 묶어주라고. 어? 묶어주는 거 제일 크게 나누면 뭐하고 뭐 묶어준다 그랬어요? 두 가지야, 큰 거. 어? 두 가지. 주어 동사 연결사 주어 동사에서 연결사 이후가 종속절이라고 그랬잖아. 그쵸? 연결사 이후가 이렇게 명사들처럼 앞에 나오든 뒤에 나오든 중간에 나오든 종속절 묶어라. 그 다음에 또 전치사 나오면 마지막 명사까지 묶어라. 이거 묶어주는 것만 잘 해도 문장의 뼈대 중에 뼈대인 주어 동사 구별이 쉬워지고, 그러면 핵심 문법 수의 일치냐 시제 일치냐, 그 다음에 동사 뒤를 잘 묶어주면 그 동사가 자동사냐 타동사냐, 목적어 있어야 되냐 없어도 되냐를 구별할 수 있다 이거지. 근데 학생들이 의외로 잘 안 묶어. 어? 자기 생각은 해. 아, 이거 묶어주고 답 찾을 때 엉뚱한 거 찍고. 내가 그랬잖아요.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표시하라고. 그 표시한다고 점수 깎이는 거 아니거든. 시험지에다 막 낙서한다고. 어? 시험지에다가 있잖아. 어떤 선생님 바보 멍청이 같아요라고 써놔도 점수 안 깎인다니까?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내가 조금 더 내용을 쉽고 편하게 할 수 있고 시간이 크게 소비되는 게 아니면 묶어주는 게 내 뇌가 쉽고 정확한 판단을 내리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거라고. 묶어주라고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수의 일치에 대해서 오늘 전체적인 얘기를 다 한번 한 거예요. 알겠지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합시다.